어, 오빠!
응.
왔어?
어, 왔어.
뭐야, 왜 빈손이야? 내 텔레파시 안 받았어?
아, 텔레파시?
아, 뭐냐고!
다 와서 받았어.
뭔데, 내 텔레파시?
너 붕어빵 사오란 거잖아.
뭐야, 알면서 왜 안 사와? 아, 진짜 짜증나.
미안, 다 와서 받았어, 진짜.
내가 준비까지 했는데 영상 찍으려고.
소연아, 화났어?
아니, 내 텔레파시 보냈는데 왜 무시해?
화났어? 아니, 다 와서 했다니까? 다 와서 받았다니까? 아, 왜 기분 풀어? 그것 때문에 그래?
아니, 나 티에요.
붕어빵 사와, 지금?
뭘 사와. 이미 끝났잖아. 나는 오빠 인계동 만나니까 가는 길에 사오라고, 거기 있으니까 사오라고 한 거지.
붕어 싸만코라도 사와?
아, 됐어. 무슨 붕어빵. 진짜 어이가 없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
클릭, 클릭.